근데 이번 기습적인 일본은행의 금리 인상이 사실 한국은행에게는 사망 선고나 마찬가지인데 그러니까 완전히 숨통을 끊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게 지금 한국은행이 금리를 못 내려야 되거든요. 금리 내려야 함. 왜냐하면 지금 불경기잖아요. 대한민국 혹시 지금 경제 좋다고 느끼시는 분들 계신가요? 혹시 뭐 딴 세상에 살고 계세요? But 일본 간악한 무리들 알고서는 허를 찔러, 찔렀다. 왜냐하면은 자기들은 이제 볼일 다 봤다 이거겠죠. 일본은 어, 생각보다 금리 인상을 한다는 게 보통은 이제 자기가 살만하니까 금리를 인상했다는 건데 이게 가능한가요? 라고 하는데 일본은 뭔가 이게 뭐 이게 지금 중국도 경기 부양을 해야 하고 한국도 경기 부양해야 되는데 한국은 당장 내년에 지방선거죠. 지선이 있는데 일단은 경기 부양을 하는 걸 알고서 일부러 찔렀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그렇다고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리냐? 한국은행 최근에 금리 내리지 않았나요? 한국은행 최, 한국은행이 동결 아니면 내려야 된다라고 지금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왜냐하면 미국, 미국은행, <laughs> 미국 연방준비위원회가 연준이 내렸잖아요. 최근에 금리를. 이제 일본이 올린다는 건 아시아 내에서 일본이 그냥 자기 먼저 좀 급발진을 하겠다는 건데, 당연히 한국을 대상으로 일부러 노렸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한국은 약간 진퇴양난? 이제 한국 집값에 미치는 충격을 다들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금리 올리자라고 하는 주장하는 사람들이 보통은 한국의 집값을 고의적으로 떨어뜨리기 위해 가지고 일부러 계속 충격을 주자라고 하는 측이 많은데, 한국은행이 충격 주면은 이제 한국은 진짜로 그 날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내려야 돼요. 이제 한국은행의 카드가 줄어들었다. 왜냐하면은 어쨌든 금리 인하는 못할 거 아니에요. 일단은 압박이 되잖아요. 그리고 한국도 정치 내부적으로 사람들이 금리 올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일본이 올려버리니까 보통 이제 한국 사람들은 일본을 싫어하는 척하면서도 일본을 되게 동경하고 따라하고 싶은 마음이 크거든요. 일본 거를 베껴가지고 여태까지 성공해왔으니까 일본이 올리면 보통 올린단 말이죠. 그리고 일본이 여태까지 마이너스 금리를 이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금리였는데 갑자기 거의 이십사 개월 만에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렸다는 거는 굉장히 급격하게 올린 건데, 그러니까 이제 결국 한국도 눈치를 보면서 슬슬 사실은 동결하거나 내려야 되는데 지금 일본이 자기 혼자 올려버리면은 한국 돈만 더 빠르게 휴지 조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말하는 사이에 지금 이거 스크린샷 찍었거든요.
지금 당장 천사백칠십구 원인데 이게 시시각각으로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요즘 한국 환율이 계속 시시각각으로 올라오고 있어서 지금 뭐 자기 멋대로 올랐다 내렸다가 막 T자 됐다가 지금 난리 나고 있는데, 이거 보세요. 막 오락가락 한국이 지금 어떤 식으로 트위스트를 쳐야 될지, 일단은 국민연금으로 틀어막고 있는 게 한국은행의 스탠스인데, 우선은 일본 측 입장은 자기 혼자 뭐 화장실에서 볼일 다 봤다는 것으로 해결, 해석될 수밖에 없는. 근데 이제 한국의 중장년층들은 좀 갈리는 것 같고, 한국의 중장년층들 중에서 자기가 빚 없이 주택, 자기 집을 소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뭐 그렇게 크게 뭐 별로 상관없고, 보통 이제 대출이 아직 많이 남아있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그냥 무주택으로 있는데 다른 사람 집값 올라가는 게 좀 안 입고 온 사람들이 금리를 계속 올리자라고 하는 입장에 좀 힘을 실어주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정치적 무브예요. 정치적 무브. 이제 그만큼 한국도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차라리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도 이거 보고서 구치소 나오고 싶지 않을 수도 있겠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골치 아픈 일이 되어버렸고, 일단은 성적표를 한국은행이 지금 되게 사면 초과잖아요. 이도저도 아닌 성적표를 받아듣는 바람에 차라리 망했으면은 새로 시작하면 되는데 지금 뭔가 제대로 안 풀리고 있어서 한국은행도 당연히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데, 보면은 일본이 먼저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한국은행도 지금 뭐 아무 생각이 없겠죠. 뭐 무념무상 자기 지금 이 점 오 퍼센트가 맞잖아요. 계속 사람들이 장난친다고. 지금 한국은행은 이 점 오 퍼센트라서 꽤 높긴 하거든요. 그것도 지금 한국은행은 원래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내리고 있는 추세인데, 일본 보세요. 일본은 올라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일본은 올라가는 거 보세요. 한국은행은 내려가고 있는데 일본은 혼자 올라가고 있다? 그 말은 일본이 뭔가 의도를 가지고 계속해서 다른 동아시아와 거꾸로 간다는 거는, 보통 일본이 거꾸로 간다? 이거는 임진왜란 때도 우리가 느꼈지만 일본이 무슨 이상한 행동을 한다는 거는 보통은 주위 국, 주변 국가들을 잡아먹겠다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일본 은행도 바보가 아닌데 일본 은행 똑똑한 사람들이잖아요. 주변 동아시아 국가를 잡아먹겠다 이거겠죠. 왜냐면 사실 일본이 지금 나름대로 좀 살만하긴 하거든요. 일본 요즘 뭐 취업 잘 된다며요, 젊은 사람들. 우린 살만한데?
너네 한번 어, 죽어봐. 약간 이렇게. 일본 사람들이 좀 무섭잖아요. 고로시, 고로스 이런 식으로 그냥 니폰말 하면서 갑자기 좀 달려드니까 한국도 굉장히 지금 곤란한 상황. 왜냐하면 한국이 어쨌든 한국은행이 추세가 내려가는 추세였기 때문에 동결 혹은 무조건 인하를 끊임없이 생각하고 있는데 일본이 역으로 베팅을 들어오니까, 일본의 역베팅이라는 거는 동아시아 내부에서의 균형이 일본 쪽으로 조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일본이 어쨌든 잘 나갈 때 보통 금리를 올리니까요. 보통 국가들이 자기 경제 좋을 때 금리를 올리는데 일본이 되게 경제가 뭐 소문에도 좋다고 했겠지만 실제로 뭐 좋겠죠. 거짓말로 좋다고 했을 리는 없고. 그러니까 일본이 자기 잘 산다고 좀 자랑하는 것 같아요. 뭐 teabagging? Teabagging 용도. Teabagging이 뭐냐면은 그 게임에서 이렇게 이렇게 애, 사람들 없앤 다음에 에, 에, 이렇게 앉았다 일어섰다 해가지고 사람들 어? 이제 쓰러져 있는 캐릭터 앞에서 꿍디 비비는 건데, 그러니까 완전 teabagging으로 지금 하는 것 같아요. 일본이 좀 자랑하려는 용도, 그러니까 자기들이 경제가 좋다라는 용도를 이렇게 과시한다는 거는 뭐 전 세계 투자자들한테 일본의 체력을 한번 보여주겠다 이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실 일본이 보통은 이라샤이마스 정신으로 눈치껏 맞춰주는 경향이 있었는데 자기 혼자 갑자기 또 급발진해버리는. 근데 일본이 계속해서 올리게 되면은 그것도 이제 한국은 올릴 수 없는 상황에서, 한국은 무조건 고금리를 못해요. 금리 못 올리는 상황에서 일본의 티베깅이 너무나 아프다. 태어난 것을 후회하게 해주겠다라는 일본 은행장의 일침, 뼈 아프다 뼈 아파 이렇게 하겠네요.